주무세요. 먹을 것 좀 가져왔습니다. 네. 어르신 주무세요. 주무세요. 여기 먹을 것 좀 가져왔어요. 예, 여기 먹을 것 좀 가져왔어요. 예, 좀 받으세요.
음, 감사합니다.
그리하고 여기 침낭을 가져왔으니까 침낭을 좀 가지고 자, 주무세요.
음, 음, 감사합니다.
예? 자, 이거 받아보세요. 예.
음,
양말하고 선물하고 먹을 거 내일 아침 식사. 예, 그리하고 여기 침낭을 줄 테니까 침낭을 덮고 주무세요.
음,
예? 아유, 이렇게 추운데 여기서 그냥 그렇게 주무시면 안 되는데. 자, 침낭. 감기 걸려서 안 됩니다. 이 침낭 가지고 주무세요. 아유. 자, 이거 덮고 주무세요. 이거 소, 깨끗하게 사온 건데, 새로 사온 건데, 예수 믿는 분들이 사주, 사주셨거든요. 그, 이거 가지고 그 추운데 덮지도 않고 자면 안 돼. 자, 침낭이니까 여기 자꾸도 달렸어요. 그 여기 몸 들어가면 돼. 예? 자, 한번 들어가서 주무세요. 그리고 이거는 주머니니까 아침에 여기다 넣어갖고 다니면 돼.
음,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바람 넣어서 벽에로 베고 자면 돼. 바람을 입으로 호흡 불어가지고. 예. 그리고 여기 이불로 덮으려면 여기 자크를 내리면 돼요. 안 그러면 몸이 들어가면 되고. 응? 예, 그리고 어르신 예수 믿어야 돼. 응? 예수 믿으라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이 이거 다 사서 보낸 거예요. 어르신 갖다 주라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우리 어르신을 사랑하세요. 응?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그분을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고 영생해요. 그리고 그분을 믿으면 내 죄가 용서받아요. 그리고 우리 집과 내가 구원받아요. 너와 내 집이 구원받는다 그러셨어요. 그 예수 믿으면 무너진 가정도 회복되고 무너진 경제권도 회복되고 무너진 건강도 회복됩니다. 응? 그리고 예수 믿으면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지 못하거든요. 영원하지 않아요. 끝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천국 들어가요. 그러나 예수 안 믿으면 이 세상 끝나면 다음 세상에서 지옥을 가게 된다고.
잘 모르니까 덮어놓고 믿으면 안 돼요. 가까운 교회 가세요. 아시겠죠? 가까운 교회 가세요. 응? 음. 내가 기도 한번 해드릴게. 기도하고 나는 갈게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이 너무나도 험난한 세월을 살아, 살고 있습니다. 남은 인생은 정말로 복 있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믿음이 형통한 복이 있습니다. 인생도 역전됩니다. 하나님, 예수 믿게 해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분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를 마음을 믿고 입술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말씀대로 살아서 이 세상에서도 복을 받고 장차 저 세상에서도 복을 받는 영육간의 강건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기 걸리지 않게 하시고 또 새봄이 왔으니 힘을 내게 하셔서 또 열심히 인생을 살게 하시고 가까운 교회 가서 주일날은 예배생활 잘하게 하시고 예수를 구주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 인자로 믿는 귀한 복이 있게 해 주옵소서. 이 귀한 것들, 침낭, 또 먹을 것, 양말, 선물 다 예수 믿는 분들이 보내왔습니다. 하나님, 이거 잘 사용해서 마지막 겨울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보내주신 손길들마다 갑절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안 하세요? 아멘. <laughs> 자, 이거 덮고.